자, 주어진 그 지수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얘는 어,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x죠. 그럼 얘는 이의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y는. 자, 그러면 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여기가 x, y라고 했을 때 y는 이엑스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지금, 그치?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그래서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가 마이너스 일만큼, 얘가 y는 마이너스 일 할게요. 어, 그래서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러면 어, 여기에다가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지금 얼마 값 나와야 되니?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삼 나와야 되네, 지금, 그치? 어, 그래서 x에 영 집어넣으면 삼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삼이라고 할까, 그냥? 이렇게, 그치? 아, 근데 삼은 너무 안 맞는데? 이런 형태로 여기가 삼이라고 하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이 그래프는 지금 어떻게 되냐면 y는 이의 x, 어, 그 다음에 이의 마이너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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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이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그치? 그럼 얘는 x축으로 사만큼, x, 이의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그래프를 지금 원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렸었어야 되냐면 얘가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려지는 이런 형태였다면, 그치? 이런 형태였다면 얘는 얘는 어떻게 그렸어야 되는 거야? 얘, 얘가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그려진 거고, 그 다음에 y는 요 그래프를 요거 요 그래프죠, 지금. 요, 요 그래프를 얘는 x축으로 사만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지금, 그치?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래서 어, x축으로 사를 집어넣으면 어, 뭐 이렇게 여기, 여기 점이 지금 어떻게 그려야 되냐? y값이 영인 거. 네, 여, 여기까지 그려놓을게요. 그리고 y는 십으로 둘러싸여 있는 거. y는 영. 이게 y는 영이죠, 이게. 그리고 y는 십. 이게 y는 어, 십이 되는 거 하고, y는 영과, 네, 그러면 이게 y는 영. 요, 여기 그래프죠, 지금. 자, 그러면 여기 y는 십이니까 얘가 y값이 십까지 해야 돼, 얘가, 얘가. 얘가 십까지 해야 되는 거. 여기서도 아까 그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요 길이랑 똑같은 거죠, 지금, 그치? 그럼 여기 값은 얘가 여기 값, y값이 영일 때, y값이 영이면 얼마였어야 돼, 여기가? 이의 x 플러스 이, 여기가 일. 그럼 이 x가 마이너스 이네, 여기가 지금 만나는 점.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얘도 y가 영이면 일, 여기 사네, 사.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육이라는 거죠, 지금, 그치? 그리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썼을 때 요 부분의 넓이를 여기로 옮길 수 있죠, 지금, 그치? 그러니까 이만큼의 넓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지금.
요 길이는 육이고 그럼 여기는 십이고 그래서 넓이가 얼마야? 육십이다라고 쓸 수 있겠죠.